그동안 의혹으로만 제기됐던 윤석열 전 대통령 용산 집무실 사우나 논란, 마침내 내부 영상이 공개됐습니다. 지난해 국회에서 윤건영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대통령 집무실에 사우나가 있느냐고 질의했을 당시 대통령 경호처는 시설 관련 사항은 답변이 어렵다며 명확한 답변을 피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공개된 영상에는 사우나 시설은 물론 초대형 침대와 TV까지 갖춘 용산 대통령 집무실 내부 모습이 그대로 담겼습니다. 용산 집무실은 국민과의 소통을 이유로 청와대를 떠나 이전한 공간입니다. 그런데 공개된 내부를 보면 업무 공간이라기보다는 마치 작은 호텔에 가깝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사우나는 실제 작동하는 모습까지 확인됐고 TV 시청이 가능한 구조였습니다. 침대 역시 일반 킹사이즈를 훨씬 넘는 대형 침대로 보입니다. 강훈식 대통령 비서실장은 집무실에 사우나가 설치된 사례는 전무후무하다고 밝혔습니다. 윤건영 의원은 CBS 라디오 인터뷰에서 보다 직설적인 비판을 내놨습니다. 대국민 소통을 한다며 용산으로 이전했지만 정작 지각 출근과 가짜 출근 논란이 있었다며 술을 마신 뒤 정신을 차리려고 사우나를 만든 것 아니냐는 취지의 발언을 했습니다. 이른바 숙취 해소용 사우나라는 비판이 여기서 나왔습니다. 논란은 용산 집무실에 그치지 않습니다. 한남동 대통령 관저에도 사우나 시설이 증축됐다는 의혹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정진석 당시 대통령 비서실장은 관저에 대해 초라하고 검소하며 험불한 공간이라고 설명했지만 이번 영상 공개 이후 그 설명과 실제 모습 사이의 괴리에 대한 의문도 커지고 있습니다. 사우나와 침대까지 갖춘 윤 전 대통령의 집무실은 전례 없는 사례로 기록될 가능성이 큽니다. 업무 공간과 사적 공간의 경계는 어디까지였는지, 국민 세금으로 조성된 시설이 어떤 기준으로 사용됐는지 이제는 명확한 설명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소통을 위한 이전이라는 명분과 실제 운영 사이의 간극, 그 진실이 어디까지 밝혀질지가 주목됩니다. 대통령이 국민의 경제와 안보를 책임지는 신중하고 중요한 자리인데 술 처먹고 지각하고 국민 열쇠로 업무 공간 이외의 사적인 공간을 갖춘다는 건 지금의 모습이 보여지는 게 아닌가. 참 안타까운 대한민국의 모습들입니다. 이상 12.3 뉴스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